네, 인큐버스라는 맵은요, 좀 평지 맵이기 때문에 어, 약간 게릴라식의 전술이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지형상 좀 막기가 편하기 때문에 어, 좀 vulture, marine 회, marine 쪼이기 fake 후에 vulture 러시를 한 번 더 감행할 계획이고요. 어, 다른 전략으로 더블 command 아니면 어, marine medic, 아니, marine 탱크 쪼이기를 할 생각입니다. 지형이 상당히 까다로운 맵이기 때문에 어, 역시 또 초반 쪼이기, marine, marine 탱크 vulture 쪼이기 하는 fake를 주면서 어, 사실상 어, marine은 marine만 뽑고 방어만 하고 어, dropship에 탱크를 실어서 좀 언덕 쪽 뒤에 언덕으로 둘려, 둘려져 있으니까 언덕 쪽을 좀 이용해서 어, two 탱크 drop을 시도할 계획, 계획입니다. 건물 짓기가 좀 힘들고 어, 장기전 가면 갈수록 프로토스한테 유리하기 때문에 어, 더블 command 후에 좀 칼 타이밍 러시, 러시로 어, 물량전, 초반 물량전, 물량전으로서 상대를 제압할 계획입니다.
어.
네, 네 번째 크림슨 아일스라는 맵은요, 어, 자신의 앞마당이 좀 떨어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초반에 더블 command를 할 거고요. 그 다음부터 어, 골리앗 체제로 가서 좀 무한 멀티 체제로 나가서 상대를 공략할 계획입니다.
맵이 일단 얼음으로 되어 있고 예, 멀티하기가 좀 쉬운 맵인 것 같으니까 예, 초반에 어, 상대방이 멀티 한두 개를 제외하고 그 다음부터 멀티 주는 것을 차단할 생각입니다.
조정현 선수는 반면에 예, 어,
단섬 맵인 만큼 일단 저그가 바깥쪽으로 멀티를 하거나 러쉬를 오려면 무탈테크나 수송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스의 부담이 많기 때문에 예, fast 업그레이드를 통한 예, marine 러쉬나 dropship을 이용하겠습니다. 어, 로템에서는 참 지역적인 요소가 하여튼 상당히 중요한데 일단 열두 시나 두 시가 걸린다면 빠른 two barrack으로 상대방에게 벙커 러쉬를 갈 수도 있고 아홉 시라면 one barrack 체계를 통한 빠른 tech를 타고 여섯 시일 경우에는 예, 아홉 시가 아닌 이상 two barrack을.
사드론에서 사드론 아니면 노스포 삼에서 할 것 같고요. 빠른 barrack을 한다든지 해서 그걸 막고 그냥 게임에 임해야 될 것 같아요. 노스포 삼 회 아니면 그냥 무난한 삼 회 운영을 예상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맞춤 전략을 써올 생각이에요.
세 번째 세트 이렇게 이럴 것이다.
삼, 세 번째 차이를 몰래 딴 데 잡힌다든지 이런 좀 전략적으로 할 것 같고요. 네, 그 전략을 좀 맞춤, 맞춤까지 아니더라도 그 전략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게임을 풀어나갈 생각이에요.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골리앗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동.
연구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골리앗 가동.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기꺼이.
마누라 본부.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기꺼이.
골리앗 가도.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골리앗 가도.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목표 위치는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수신 완료.
이동. 작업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이동. 기꺼이. 목표 위치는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이동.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개다리 이렇게 두 번 햄버거는 처음 봐. <laughs> 우리 케이크랑 햄버거를 나누어 먹자.
나무대왕은 어떤 분일까요? 그리고 무엇을 만들었을까요? 나무대왕님과 그리고 콩콩이의 만남 기대해보세요.